안녕, 토실입니다. 오늘은 뿌룩님께서 구매해주신 11,000원어치 랜덤박스 구성 영상이고요. 택배비 포함해서 15,000원이고 도무송 수수 위주로 나왔습니다. 이렇게 쿠폰이랑 명함도 한 장씩 들어가게 되고요. 우선은 떡메는 두 종류 넣어드렸고요. 이거 모찌 집순이 떡메모지 한 권, 이거 모찌 맵베로 오리지널 떡메모지 한 권, 이렇게 총 5,000원어치 떡메모지 들어가게 되고요. 그 다음 도무송으로는 택배수수 도무송 한 세트, 도무송은 한 세트당 다 1,500원입니다. 그리고 졸업수수 이것도 이번에 재발주를 했고요. 그 다음 이거는 수박 에이드 주스, 이것도 재발주했는데 칼수 너무 이쁘게 나왔어요. 이거 신데렐라 수수, 이거 좀비 수수, <laughs> 사이즈가 살짝씩 다른 것 같은데 저는 이렇게 크다란 수수가 좋은 것 같아요. 이렇게 화면 안에 꽉 차는 수수가 좋은 것 같고, 그 다음 이거 쥐수수, 이것도 재발주했고 군인수수도 재발주했습니다. 그 다음 그 식판 수수랑 이게 모래놀이 수수까지 이렇게 총 이 정도로 엄청 엄청 많이 들어가게 되고요. 그 다음 요거 총 구성 금액은 25,000원, 23,000원인가? 네, 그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제가 11,000원이면 두 배 해서, 두 배가 아니라 1.5배 해서 한 16,000원 그 정도 드려야 되는데 제가 <laughs> 더 넘게 넣어드렸고요. 이렇게 일단 영수증 들어가고, 여기다가 제가 또 추가 선물로 이거 먹거리 봉투 한 개랑 도무송을 4세트를 준비했어요. 블루베리 타르트 수수 한 세트, 이거 팝콘 수수 한 세트, 그리고 벨매미랑 라푼젤 매미까지 이렇게 총 엄청 많이 구성해 넣어드렸고요. <laughs> 이렇게 11,000원이라니. 네, 이렇게까지 우리 뿌룩님 구성 영상이고요. 구매해주신 뿌룩님 감사드립니다. 그럼 여러분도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, 구매 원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오픈 채팅방 와서 톡 남겨주시면 제가 학교에서 돌아오면 저녁쯤 돼가지고 저녁에 다 확인 후 구성은 3일 내, 그리고 배송도 3일 내, 거의 빠르면 그 다음날 바로 배송할 때도 있어가지고 구매 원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오픈 채팅방으로 연락주세요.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, 그럼 여러분들 모두 안녕!